이재명 정부가 드디어 해냈어. 윤석열 정부가 오 년 동안 손도 못 댄 노란봉투법을 팔 개월 만에 통과시켜버린 거야. 파업했다고 집까지 빼앗기던 시대. 정말 끝날 수 있을까? 혹시 그거 기억해? 이천구 년 쌍용차 파업 때 일이야. 칠십칠 일간 공장 점거 농성하다가 정리해고 당한 노동자들한테 회사가 손해배상 청구한 금액이 얼마였는지 알아? 무려 사십칠억 원이었어. 한 사람당 평균 사억씩. 그 뒤에도 한진중공업, 유성기업 등 파업하면 수십억 손배당하는 게 당연한 시대였지. 그때마다 시민들이 모은 성금을 노란봉투에 담아서 노동자들한테 전달했어. 그게 바로 노란봉투법의 시작이었거든. 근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그 노란봉투법을 국무회의에서 통과시켰다는 거야. 먼저 한국의 노동 현실이 얼마나 험악했는지 알아야 해. 예전에는 이랬어. 노동자들이 파업하면 회사에서 바로 손해배상 소송 걸어. 파업으로 인한 생산 차질, 매출 손실 다 계산해서 수십억씩 청구하는 거야. 그리고 노동자들 월급 압류해버리고 집까지 경매 넘어가는 경우도 허다했어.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알겠어? 정당한 노동권 행사했을 뿐인데 평생 빚더미에 앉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노동자들은 파업 자체를 엄두도 못 내게 되고 결국 회사 눈치만 보면서 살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그런데 이제 노란봉투법이 그런 시대를 끝낼 수도 있게 됐어. 핵심 내용을 설명해 줄게. 가장 중요한 건 정당한 파업에 대해서는 손해배상을 못 건다는 거야. 예전에는 파업이 합법이어도 경제적 손실에 대한 민사 책임은 별개라고 봤거든. 하지만 이제는 정당한 파업이면 아예 민사소송 자체를 제한하는 거야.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게 정당한 파업이라는 단서야. 불법 폭력 파업이나 법정 절차 안 거친 파업은 여전히 손배 대상이 될 수 있어. 즉 합법적 절차 밟고 평화적으로 파업하는 노동자들만 보호받는다는 뜻이지. 그리고 사용자 범위도 확대됐어. 지금까지는 하청업체 직원이 원청회사한테 뭘 요구하기 어려웠거든. 너희 사장은 하청업체니까 우리랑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갔어. 하지만 이제는 실질적으로 지배력 행사하는 원청도 사용자로 봐서 교섭 의무를 지게 된 거야. 쟁의 대상도 넓어졌어. 예전에는 임금이나 근로조건 개선만 파업 사유였는데 이제는 부당노동행위 철회 요구도 파업 사유가 돼. 회사가 노조 간부 징계하거나 조합원들 괴롭히면서 노조 무력화시키려 할 때 그 자체로 파업할 수 있게 된 거지. 이 법안에 대한 반응은 완전히 갈려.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은 이제야 제대로 된 노동 삼권을 보장하게 됐다면서 환영하고 있어. 더 이상 손해배상이 노동자 입막음 수단으로 쓰이면 안 된다는 거지. 반면 국민의힘과 경영계는 완전히 다른 반응이야. 경총에서는 이 법이 시행되면 기업 투자 위축되고 일자리도 줄어들 거라고 경고했어. 특히 하청 원청 구분이 모호해지면 기업들이 리스크 관리하기 어려워진다고 하고 있지. 이 법이 실제 시행되면 뭐가 달라질까? 긍정적으로 보면 노동자들이 정당한 권리 주장할 때 경제적 보복 걱정을 덜 하게 될 거야. 특히 그동안 목소리 내기 어려웠던 하청 노동자들이 원청한테도 떳떳하게 요구할 수 있게 되고. 하지만 우려도 있어. 기업들이 파업 리스크 피해서 해외로 공장을 옮기거나 투자 축소할 가능성도 있거든. 특히 제조업 중심의 지방 경제에는 타격이 클 수도 있고, 정당한 파업과 불법 파업 경계선이 애매한 경우가 많아서 법원 판단 과정에서 또 다른 갈등이 생길 수도 있어. 결국 법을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하느냐가 관건인 거지. 자, 이제 정리해보자. 노란봉투법은 분명히 한국 노사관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거야. 십오 년 동안 시민사회가 요구했던 것이 드디어 현실이 된 거니까. 하지만 법만 만든다고 끝이 아니야. 정말 중요한 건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되느냐는 거거든. 정당한 파업 기준을 법원이 어떻게 해석할지, 기업들이 어떤 식으로 우회하려 할지, 이런 세부 운영이 더 중요할 수 있어. 이 법은 공포 후 육 개월 뒤부터 시행돼. 그때가 되면 정말로 노동자들이 파업할 때 집 빼앗길 걱정 없이 할 수 있는 시대가 올까? 아니면 기업들이 또 다른 방법을 찾아낼까? 댓글로 의견 남겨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